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시 아라동에 위치하고 있는 에띠임 기능성 속옷과 에띠모 가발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 매장입니다. 에띠임 속옷은 약간 골반이 틀어지신 분, 다리가 자주 붓는 분, 등이 굽으신 분, 허리가 아프신 분, 어깨 결림이 있고 약간 통증이 있는 분, 척추 교정이 필요하신 분, 그런 분들에게 이제 많이 필요하지만 더 필요한 부분은 더 예쁜 몸매를 만들어 드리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는 기능성 속옷입니다. 에띠모 가발을 아시나요? 모자보다 가벼운 가발, 이 차 탈모 유발이 없는 가발, 착용이 쉬운 가발, 스타일링 편한 가발을 찾고 계시나요? 에띠모에서 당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드립니다. 한번 찾아주세요.